안녕하세요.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가장 먼저 쌍꺼풀 테이프로 쌍꺼풀을 만들어줄 거예요. 테이프를 살짝 잘라서 눈 앞머리 부분부터 붙여줍니다. 앞머리부터 이어진 쌍꺼풀을 만들어줄 거라서 앞머리에 최대한 바짝 붙여주었어요. 그리고 자르지 않은 쌍꺼풀 테이프를 살짝 뒷부분에 맞춰서 붙여줍니다. 쌍꺼풀이 두껍진 않지만 좀 진하게 진한 쌍꺼풀을 만들어 주었어요. 이제 피부 메이크업을 할 건데요. 너무 커버력이 진하지 않고 살짝 세미매트한 느낌의 파운데이션을 사용했고요. 얼굴 전체에 골고루 두드려서 발라주었습니다. 특히 눈 밑 부분, 코 옆 부분, 이쪽 부분은 더 신경 써서 발라주었어요. 눈썹은 먼저 브로우 카라 블론드 컬러로 칠해주었습니다. 눈썹 전체에 색을 칠해주고 좀 밝은 브라운 컬러의 섀도우로 나머지 눈썹을 그려주었어요. 산이 너무 꺾이지 않고 살짝 눈썹이 위로 치켜 올라간 듯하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눈썹 라인에 이어서 콧대 쉐딩도 살짝 잡아주었어요. 이제 섀도우를 칠해줄 건데요. 베이지 컬러의 섀도우예요. 이 섀도우를 눈두덩이 전체에 칠해줍니다. 눈 앞머리, 콧대에 이어서 아이홀 부분까지 칠해주었어요. 이보다 좀 더 어두운 음영 컬러의 섀도우를 다시 한번 덧칠해줄 거예요. 컬러 자체가 너무 진해지지는 않게 살짝만 얹어서 칠해줍니다.
이번에는 언더 섀도우를 칠해줄 건데요. 애교살 부분을 전체적으로 칠해줄 거예요. 컬러는 약간 밝은 브라운 컬러를 사용했고요. 눈 뒷부분, 삼각존 부분까지 언더에 전체적으로 다 칠해주었어요. 그리고 너무 다크서클 같은 느낌을 지우기 위해 살구색 섀도우를 한번 덧 입혀서 칠해줍니다. 아까보다는 좀 더 넓은 영역으로 칠해주었고요. 마지막 섀도우로 어두운 브라운 컬러의 섀도우를 사용할 거예요. 눈꼬리 부분과 쌍꺼풀 라인을 칠해줄 건데 쌍꺼풀 테이프를 붙였잖아요. 요 위에 그냥 위를 칠해주면 쌍꺼풀 라인만 컬러가 쏙 입혀져서 쌍꺼풀이 더 진하게 연출됩니다. 눈꼬리와 앞머리 부분에도 같이 칠해줘요. 이번에는 펜슬로 되어 있는 펄 하이라이터를 사용할 건데요. 눈 아래 점막을 이 하이라이터로 한번 칠해줍니다. 메이크업을 보니까 아래 점막 부분은 굉장히 하얗게 깔끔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이라이터로 한번 칠해주었고요. 브라운 컬러 브러쉬 라이너로 눈꼬리만 아주 살짝, 아주 살짝만 빼줘요. 이게 쌍꺼풀 테이프 때문에 앞부분부터 라이너가 자연스럽게 빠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브라운 컬러 펜슬 라이너로 점막 부분을 살짝 채워서 브러쉬 라이너 칠한 거랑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도록 칠해주었습니다. 처음에 콧대 쉐딩으로 사용했던 섀도우로 콧대 쉐딩을 한번 다시 잡아주었어요. 눈썹 라인이랑 이어서 칠해줍니다. 콧망울과 코 옆 라인도 살짝씩 칠해줬어요.
블러셔는 은은하게 펄이 들어가 있는 레드 블러셔를 사용해줄 건데요. 팔목에 칠했더니 핑크빛이 강하게 보이더라고요. 블러셔는 광대 부분부터 쓸어서 앞볼까지 얇게 여러 번 칠해줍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빨간 느낌으로 블러셔 연출이 됩니다. 이제 하이라이터를 사용할 건데요. 은은한 듯 좀 진한 펄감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반짝반짝 빛나는 듯한 피부 표현이 가능한 하이라이터입니다. 이거로 콧대 부분 한번 쓸어서 칠해주고 블러셔 위쪽 광대를 한 번씩 쓸어 칠해줍니다. 시세이도 뷰러로 눈썹을 한 번씩 집어 올려줍니다. 사용해보니까 뷰러 중에서 가장 속눈썹이 좀 빡세게 잘 올라가는 뷰러 같아요. 그리고 마스카라로 눈썹을 바짝 올려줄 거예요. 눈썹 방향에 맞춰서 잘 빗어 올려줍니다. 언더 부분에도 마스카라 칠해주는데요. 뒷부분을 중심으로 칠해주고 아래 점막 부분에 묻지 않도록 한 번씩 닦아주었어요. 청하 메이크업을 보니까 속눈썹이 전부 다 강하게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뷰러, 마스카라를 한 번씩 더 해주었고요. 쉐딩으로 입꼬리를 살짝 올려서 잡아주고 입술 밑부분에도 살짝 음영을 줘서 쉐딩을 칠해주었어요. 마지막으로 립을 칠해줄 건데요. 살짝 채도가 낮은 레드 컬러로 입술에 얇게 칠해줍니다. 입술 모양에 최대한 맞춰서 칠해주었고요. 손으로 살살 펴가지고 칠해주었어요. 그리고 립은 컬러를 한 가지 더 사용해줄 거예요. 살짝 검붉은 느낌의 컬러입니다. 이 컬러로 입술 전체에 덧칠해주었어요.
입술 선을 최대한 잘 살려주기 위해서 립 브러쉬를 사용해 주었고요. 특히나 입술 선 부분을 살려서 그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청하 시세이도 화보필름 메이크업을 한번 따라해 보았어요. 안녕!